여호와 샬롬, 비피 삼십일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수능 디 삼십입니다. 많은 친구들이 긴장되고 떨리는 마음일 텐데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최준성 선생님의 힘이 되는 성경 말씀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입니다. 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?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. 아멘. 선생님의 격려의 메시지도 전달드리겠습니다. 올해 우리 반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며 늘 같이 암송하던 말씀입니다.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도 낙심과 불안이 잠시 올 수 있으나 그 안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. 하나님 나라의 통치 법칙은 우리의 가능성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. 고삼 친구들, 시험 가운데 또 이후의 삶에서도 마음의 낙심과 불안이 들어올 때면 시편의 이 말씀을 외치며 하나님 의지하고 이겨나가길 소망합니다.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, 우리 고삼 친구들 오늘은 디 삼십입니다. 숫자가 갖고 있는 의미 때문에 혹시나 안 그래도 염려하던 마음들이 더 커지고 증폭될까 염려되고 또 안쓰럽기도 합니다. 그러나 오늘 선생님이 주신 이 말씀 기억하며 우리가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. 내 영혼아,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? 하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. 그리고 명령하십니다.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. 그가 나타나 도우실 것을 믿으며 찬송하여라. 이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